일단 밥을 먹어야지. 지금 어머니가 밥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 배고파. 오늘 메뉴는 그 디아저보따님께서 주신 소고기, 예, 소고기에다가 어, 된장찌개 예, 먹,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. 음. 맛있겠다요. 아이, 우리 연미 밥 안 먹었어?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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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우리 연미. 어, 이거 밥 먹어야지. 일로와. 응? 아우, 맛있네. 아이, 우리 연미 일로 와야지. 그럼 밥 안 먹었으면은. 에? 잘 먹겠습니다.
구멍 덩어리야 밥이.
에? 뭐 항상 이렇게 먹잖아.
구멍 덩어리야 밥이.
자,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.
다 컸네 밥이?
에?
밥 다 펐어.
다, 다 있는 거 다 긁어버렸어 그냥.
잘했어.
<clears throat>
그 밥도 한 그릇 있어. 퍼놓고.
자, 좀 먹어볼게요.
모자면 또 그것도 먹어.
에?
모자면 그것도 먹으라고.
예스. 일단은
된장찌개 먹어보셔. 맛이 어때?
뭐 좀 먹어봤죠.
괜찮아? 맛있지?
음, 음.
김치는 금방 끓은 거야.
어우, 김치 맛있다.
맛있지?
음.
된장찌개도 맛있고.
어우. <clears throat> 어우, 맛있다. 아니, 수저 쓰고 싶은데 이게 지금 봐봐. 넘쳐. 넘쳐가지고 좀 쓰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뭐 수저 쓰지 뭐. <clears throat>
답답하게 썼어. 보는 사람이 답답해 보이잖아.
아우. 야, 소고기. <clears throat> 소고기입니다. 거의 뭐 지금, 음? 음매 소리 나겠는데, 음매 소리. 음. 음매 소리 나도록 맛있는데?
음. <clears throat> 베놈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덴토님 안녕하세요. 이거 된장, 된장찌개입니다. 된장찌개.
끝내줘.
어머니의 된장찌개. 어머니의 된장찌개. 아, 소고기 상당히 맛있어. 아, 김치가 너무 맛있는데?
익어서 맛있어.
음.
안 익었을 때는 생강 냄새가 났었는데 익으니까 맛있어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야, 야. 밥 먹는 도중에 미안한데 환불 하나 해주면 안 되냐? 야광 맨원.
뭔 소리야? 뭘 환불해달라는 겨?
눈 다쳤어?
아니 아니. 뭔 환불?
고기 남기지 말고 다 먹어.
아직 다 먹은 거 아니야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급해?
왜 아니, 밥이 얼마 없는 것 같아서. 밥 저거 데펴 돼?
에?
냉장고에 넣어 있는 거 데펴?
아니야 아니야, 이거면 됐어. <clears throat> 음. 아이 뭐 실내에서 뭐, 네? 선글라스 썼다고 뭐 쌍수하고 뭐 그러나? 그냥 방송용으로 쓰는 거지. 음. 방송용으로 쓰는 거지. <clears throat> 찝었네. 찝기는 네 불화를 그 뭐냐 빨래집게로 찝어버릴라 이 쌍놈 새끼. 선글라스 껴서 못 알아볼 줄 아셨나요? 강혜정 씨 안녕하세요, 팬입니다. 저 새끼 더워 먹었어. 더위. 더위 먹었어 쟤. 음.
선글라스 끼고 밥 먹는 거 참신하네. 앞으로 선글라스 끼고 게임도 할 거야. 음. 선글라스 끼고 게임도 하고 밥도 먹고 냉커피도 마시고 담배도 빡빡 펴대고 아마 아마 앞으로 그럴 거야. 아유. 담배 바꾸셨다는 소문 듣고 왔어요. 아, 잘 오셨습니다. 우리 짱, 뭐야, 빵도사님. 응. 잘 오셨습니다. 수술했으면 내가 방송 못했지.
선글라스 끼고도 된장찌개가 보여요.
제가 제라드 성님 보기가 진짜 죄송해서 차마 눈을 못 뜨겠어서, 예, 신봉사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. <coughs> 제라드 성님 뵙기가 굉장히 죄송해서 쌤봉사 모드로 가고 있거든요. 눈을 뜰 수가 없어. 너무 죄송해서. 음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후원해서 밥, 아유! 아니에요. 아이, 후원, 후, 아니야. 아, 무슨 소리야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성격 그지같이 나와서, 어, 눈을 못 마주치겠어서 센봉사 모드 하고 있어요. 반성 중. 예, 아, 그럼요. 예, 진짜. 제가 진짜 그 어떤 성적? 성적이 너무 거지 같아요. 이게 제가 생, 선글라스 산 이유가 있거든요. 이게. 이게 내가 선글라스 산 이유가 있어. 이거 뭐 멋부리려고 산 거 같아? 어, 여러분들. 내가 이거 멋부리고, 멋부리려고 내가 산 거 같아요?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닙니다.
마른 청산 유수네.
감사합니다. 멋부리려고 산 게 아니야. 어? 정말. 내가 너무 좀 성적이 그지 같으니까. 아, 눈을 마주치기가 참 뭐, 그, 그런 거지. 에? 반성 중이에요, 지금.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어. 밥이 안 넘어가. 밥이 넘어가질 않아.
회사에만 해도 월급 몇백 받으면서 성과 거짓같이 내는 놈들이 수두룩한데 죽음의 조에서 아까운 삼 위 정도는 금일봉감임 키키윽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유, 감사합니다, 저랑.
반성 중에 밥이 잘 넘어가고 새로운 전자담배 시연회를 여는 클라스, 거기다가 면세점 가서 산 선글라스 쓰는 걸 보면 아주 대단한 날이군.
씨발 새끼. 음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브랜드요? 브랜드? 잠깐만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어디지?
월급 루팡 내 이야기인 줄 알고 뜨끔했네.
브랜드 잠깐만 어디지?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, 예, 영어로 돼 있어서, 예, 브랜드는 나중에 제가, 음, 나중에 제가, 아니 뭐야, 어, 해석해서, 예, 반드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영어로 돼 있어서 영어를 좀 배워야겠어. 음, 아, 어쨌든 제가 어제도 방송을 켜서 반성을 했는데, 아, 너무 죄송했어, 제라송님한테. 지금 밥이 안 넘어가. 먹는 둥 마는 둥.
애썼네.
에, 내가 애썼어, 엄마. 나 애썼어.
밥 먹느라고 애썼어?
음. 아유.